안녕하세요. 전희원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과정 제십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윈윈입니다. 제가 협상을 처음 강의할 때부터 중요시한 단어 중에 하나가 윈윈입니다. 협상은 오로지 나의 이익만 챙겨서 끝내겠다. 이게 진정한 협상이 아니고요. 서로 도, 윈윈이 되는, 때로는 전체 파이를 더 키워서 내가 더 많이 갖고 가고 상대방도 더 많이 갖고 가는 그런 윈윈의 협상이 협상의 본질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강조해 왔죠. 자, 오늘은 이 윈윈 협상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아마 여러분 들으시면 아, 그럴 수 있겠다. 그것도 어, 모르는 때보다 그걸 활용하면 정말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실 겁니다. 한번 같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뒷맛이다. 이 말이 무엇일까요? 뒷맛. 협상의 결과물은 서로 가져간 금전적인 이익, 이게 결과물이 아닙니다. 물론 그거는 표면적인 결과물이겠죠. 어떻게 보면 각 개인이 중요시하는 결과물일 수도 있는데 정말 협상을 윈윈 차원에서 중요시하는 사람들, 관계지향적, 한 번 하고 마는 협상이 아니고 저 사람과 언젠가 또 할 수 있는 상황을 갖고 어, 우리가 뭔가 활동을 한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뒷맛입니다. 협상이 끝났을 때 이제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협상이 딱 타결돼서 어쨌든 끝났다. 나도 많이 찾았지만 상대방이 왠지 내 생각에는 내가 가져간 이익만큼 상대방은 못 가져간 것 같아. 그게 좋은 협상이냐? 장기적으로 보면 그거는 협상, 잘된 협상이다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중요한 건 상대방이 협상이 끝났을 때 이 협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 마음속에 이 협상에 대한 만족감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얼만큼 금전적인 이익을 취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금전적 이익을 가져간 금전적 이익에 대한 상대방의 만족감입니다. 정성적인 만족감. 그게 뒷맛입니다. 상대방의 돌아서는, 돌아서는 협상 끝나고 테이블을 떠나가는 상대방 뒷모습을 딱 바라보면 대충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저 상대방이 지금 이 협상 결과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 네, 그 뒷맛이 씁쓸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뒷맛이 씁쓸하다 그러면 장기적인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우리 사회생활하면서 또는 비즈니스 관계할 때 아, 한번 보고 마는 단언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상대는 요새 별로 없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나중에 또 만날지 모른다는 거죠. 지금 평균 수명이 팔십 세 이상이 되면 사회생활로 따져보면 상대방이 뭔가 실패했다, 그 사람 소홀히 대한다, 그거 위험한 짓입니다. 지금 사십 대, 삼십 대라면 앞으로 사십 년 이상 그 사람을 나중에 어떤 상황에서 내가 을의 입장에서 만날 수 있는 상황 굉장히 많다는 거죠. 가능성이. 이해되시나요? 예, 예전에 오십 세 평생 뭐 육십 대다 이럴 때는 몰라도 지금 팔, 구십 대까지 간다 그러면 지금 상대방에 대해서 불쾌하게 좀 협상을 하고 아니면 대화를 끝맺었다. 근데 저 사람은 나중에 나하고는 이제 만날 기회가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지금 시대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사회생활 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좋습니다. 지금은 에스엔에스 같은 것도 있어서요. 뭔가 팩트가 있으면 나중에 기록이 다 남습니다. 즉 검색하면 이십 년 전 것도 나온다니까요. 다. 검색의 결과에 나오잖아요. 상대방의 이력이나 상대방의 얘기들. 자, 여러분 지금 우리 하늘, 하늘을 한번 가끔씩 보세요. 하늘이라는 게 엉성하고 그물이 없어 보이지만 그물이 있습니다. 저 그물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하늘, 지구 바깥에 그물이 있어서 우리 인간들은 하늘 바깥으로 대기로 나갈 수가 없어. 언젠가 어디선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만날지 모른다. 그러면 항상 어, 대화, 협상 이런 거는 관계 지향적 관점의 협상을 해야 된다. 나중에 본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어, 결과에 대해서 상대방이 이 협상 결과에 대해서 좋은 느낌을 갖게끔 만들어주는 아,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상대방 뒷맛이, 뒤끝이 있다. 왠지 불만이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나는 이익을 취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이 협상안대로 뭔가 이행을 해야 되는데 약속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을 가능성도 내가 생각해가면서 이렇게 협상 결과를 맺어야 되겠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일 차 대전 후에 어, 패전국이 된 독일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면 알 것 같아요. 그 연합군이 일 차 승, 일 차 세계대전에 승리한 연합군이 독일, 패배한 독일에다가 전쟁 배상금을 정말 엄청난 금액을 어, 보상하게끔 만들어놨잖아요. 그 독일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갖나요? 일 차 대전이 끝나고 계속 그 전쟁 배상금을 만들어서 지불하는 과정에서 이런 생각을, 쥐어짜여 지금 죽는 것 같다 이런 생각에다가 불을 부은 사람이 있죠. 여러분, 독일 국민 여러분, 지금 이렇게 배상금 만들어서 연합군에게 지불하면서 이렇게 쥐어짜여 주거나 한 판 한 번 붙고 이 계약을 무효로 해서 주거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라고 선동한 사람이 누굴까요? 네, 그래서 이 차 대전이 일어난 이 유태인을 학살시킨 히틀러, 이분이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한 거죠. 이 사람 국민들한테 일 차전 천문학적인 저 배상금 지불하다 죽으나 한번 전쟁해서 이걸 무효화해서 전쟁을 해서 죽으나 별 차이 없다. 이게 선동한 거죠. 그래서 세계 이 차 대전이 일어난 거예요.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사람의 선동 어, 배경에는 이런 속내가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어, 협상에서 이긴다라는 용어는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협상이 끝났을 때 상대방에게 아, 나 협상에서 재미 봤어 이런 얘기 쓰면 그거는 협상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정말 저 사람하고 나는 한 번 이제 다음에 볼 기회가 정말 없다라고 한다면 몰라도 그럴 경우가 별로 없다는 거죠. 지금 시대는. 자, 쥐어짜는 그런 협상 결과물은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줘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윈윈의 관계를 항상 의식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강조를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겐 항상 상대 입장에서는 어, 내가 준 것만큼 받았다 이런 느낌, 충분히 받을 만큼 받았다라는 느낌을 갖게, 금액이 아니고요. 그런 느낌을 갖는 게 더 중요합니다. 느끼게 만들어라, 만들어라. 그래서 협상 끝난 상대방에게 계속 좋은 말을 이렇게 포장해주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따 말씀드릴게요. 우리 보통 이렇게 금액이 붙은 협상 같은 걸 많이 하는데요. 경제적인 금전적 관계로 결과물을 이제 제시하는 협상. 자, 판매자, 만약에 이게 요새 중고거래한다, 개인 간의 거래라고 하세요. 내가 지금 물건을 판매, 중고거래를 판매하는데 어, 사는 사람한테 나는 이 물건 이만 원 아니면 나는 안 팔 의향이 없다. 근데 살려고 하는 사람은 만 원, 그 물건 만 원 이상은 줄 수가 없다. 도저히 줄 수 없다. 이렇게 첨예하게 맞부딪히면, 이 요구와 요구가 맞부딪히면 어떻게 되죠? 우리 통상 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요? 실마리가. 여기 써 있네요. 합의라는 걸 하잖아요. 합의. 합의라는 게 뭐죠? 결국은 만 원과 이만 원 사이에 중간값에 수렴해서 어, 타결이 되는 경우가 현실적으로 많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예, 금액과 금액이 맞부딪히면 도저히 해결이 안 되면 결국 어, 누군가 뭐 양보하기 전에는 그냥 중간값으로 합시다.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죠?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저 사람 아마 요 정도 금액 부를 것 같은데 나는 어차피 나중에 중간점으로 수렴될 거니까 그러면 나는 삼만 원으로 하지 뭐. 아예 처음에 이렇게 의도하고 삼만 원을 부르는 경우. 그렇죠? 그런 경우 <laughs> 많습니다. 자, 이런 거는 협상이라고 할 수가 없죠. 합의라고 하는 합의. 중간점을 평균으로 그냥 결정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만 원 주겠다, 이만 원 받겠다, 만 원 주겠다, 만 오천 원 중간으로 합의를 하면 쉽게 합의는 됐는데 이게 윈윈입니까? 윈윈 아니죠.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만 원을 의도했는데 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어때요? 오천 원을 손해본 거죠. 사실 제가 자기가 원래 기대했던 바에 손해본. 사는 사람도 원래 만 원 이상은 안 주겠다고 하는 사람이 만 오천 원을 주고 물건을 산다. 그러면 이 사람도 어때요? 이익 받나요? 오천 원 손해본 거예요. 그잖아요. 그죠? 손해본. 이게 윈윈의 협상이냐? 절대 아니라. 합의 자체는 명분은 좋아도 어, 우리가 생각하는 윈윈 협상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 한번 어, 진행해 볼까 합니다. 결국 다 윈윈이 아니고 lose-lose의 그런 게임의 협상을 한 것임에 불과하다. 자, 윈윈을 중요시. 자, 협상에는 복수의 이슈가 존재한다. 아까 금액이 주로 경제적인 그 가격이나 금전적인 이슈가 주로 많이들 협상의 이슈가 되는데 사실은 협상의 이면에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게 윈윈 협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요구가 되고 있는 협상의 이슈 그 이외의 것을 생각해 보면서 그 협상에 붙여가면서 한번 복합적으로 요구를 해라. 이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네요. 자, 보통 갑을의 관계가 있죠. 우리가 갑을 하면은 왠지 세상에는 갑과 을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할 정도로 우리나라 사회는 갑과 을의 첨예한 어, 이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갑회사는 납품업체인 을로부터 자재를 구매하면서 가격을 낮추고 싶어하는 게 일반적인 상황이죠. 당연히. 을업체는 어때요? 어, 가격을 보통 갑회사는 횡포를 부린다는 표현도 쓸 정도로 갑은 금액을 낮춰서 불러서 을 회사에서는 이 회사 아니면 팔 데가 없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그 낮춘 금액을 받아가면서 자재를 납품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갑을의 수직적인 어, 계층 관계가 있다는 거죠. 자, 이때 갑회사에서는 이렇게 위에 있다는 상하관계 상에 있다는 관점에서 가격을 낮춰서 막 이렇게 후려쳐가면서 속된 말로 후려쳐가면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낮춰서 물건을 어, 납품해라라고 이렇게 하는 거래. 그 거래가 과연 좋은 거래일까?
아니라는 거죠. 그 오천 원 되는 물건을 삼천 원에 납품을 받으면서 해봐야 어떻게 보면 나중에 장기적으로 가면 물건의 품질에도 우려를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천 원짜리 원가의 물건을 삼천 원에 그냥 낮춰갖고 이렇게 물건을 받게 되면 그 물건 품질이 문제가 될 수 있다. 현실적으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갑의 입장에서. 그게, 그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격 말고 다른 이슈를 붙여가면서 한번 을과 거래를 해보면 어떨까. 그런 협상. 그러면 을도 win, 갑도 win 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갑회사 입장에서는 주로 어, 납품 시기, 어, 가격 같은 거를 주로 많이 대금 조건, 이거를 주로 이제 요구사항에 올려놓고 서로 견줘가면서 협상을 하는데, 가격 말고도 사실은 인간관계 말고 이런 회사와 회사 관계에서도 첨예한 가격 이외에도 이런 다양한 이슈거리가 있다. 특히 갑회사에서 중시하는 이슈거리가 있다 이거죠. 자, 가격은 좀 이렇게 어, 우리가 좀 높여 낮춰서 우리가 받도록 너희 을 입장에서는 불리하시지만 여러분 을 회사에 저희가 이런 거 해드리면 어떨까요? 어, 납품 시기 좀 빨리 빨리 달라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하자 보증 기간도 일반적인 상황보다 좀 늘려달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 가격은 좀 높, 낮춰서 높여서 이렇게 우리가 받아주지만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우리가 가격 높게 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교환하는 거죠. 우리가 가격은 약간 갑회사 입장에서 손해보더라도 이런 거를 받으면, 이런 서비스 거리를 을회사로부터 받으면 가격의 손실을 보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충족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런 거 플러스 약간 높은 가격으로 우리가 물건을 구입하지만 이런 걸 받는 거를 합해보면 우리도 손해보는 거 없고 이익이야. 갑에서는 이익이고요. 을 입장에서도 이런 거 좀 해주면 갑회사에서 제안한 그 높은 가격을 우리가 받으면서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을회사도 이익이 되는 그런 관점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을이 또는 갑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거래 조건에 붙여가면서 서로가 원하는 것을 쌍방향이 다 얻어가는 그런 거래 조건의 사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아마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많이 접하시는 다이소라는 일상생활용품 저가형 유통업체 사례입니다. 네, 여러분 가끔씩 여기 들리실 것으로 생각돼서 이 사례를 좀 삼았는데요. 자, 이 업체는 유통업체이긴 하지만 품목들이 굉장히 다양하면서도 천 원대 품목이 대부분이죠. 적어도 오천 원 넘는 품목은 없는 걸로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업체가 이렇게까지 천 원대의 일상생활용품들을 판매한다. 그러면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지 않나요? 야, 이 업체는 정말 이 수많은 납품업체들로부터 이런 다양한 물건들을 구매를 할 때 과연 어느 정도로 이렇게 가격을 내려갖고 구매를 하는 그런 역량들이 굉장히 뛰어나겠다. 어, 그런 생각들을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는 이 다이소라는 유통업체의 구매 담당자가 이 수많은 생활용품의 이 납품업체들과 어, 협상을 할 때, 가격 협상을 할 때 어, 어떤 식으로 할까? 이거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 중에 유리컵을 만드는 이 납품업체와 이 다이소라는 일종의 갑 회사의 어, 구매 단가에 대한 협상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오백 원에 이제 납품을 해달라고 구매 단가를 얘기를 한 거 던졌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요구사항, 맞대응은 납품업체 사장님 얘기는 팔백 원은 주셔야지 저희가 오백 원에 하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거는 원가를 딱 보면 바로 저희는 손실입니다. 한마디로 일축합니다. 팔백 원 이상 해야 된다. 여기는 오백 원 이상은 안 된다. 그 삼백 원의 차이가 있네요. 단가상에. 자, 이럴 때 과연 어떤 식으로 이 구매 담당자 입장에서 이거 거래를 윈윈으로 서로, 어, 이득이 되는 협상으로 이끌 수 있을까? 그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지금 삼백 원의 가격차로 인해서 얼핏 보면 만약에 삼, 오백 원으로 다이소에서 구매 단가를 정해서 거래를 했다. 그리고 삼백 원에 개당 삼백 원의 전체 이익을 다이소가 독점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다이소 입장에서는 을업체, 유리컵 제조하는 사장님에게 과연 어떤 제안을 했을까? 네. 자, 경제적 이익이 삼백 원인데 보이시나요? 예. 사장님, 이 유리컵 지금 공장 가동률 어느 정도 되세요? 몇 프로 되세요? 저희하고 거래하시면 이 삼백, 오백 원으로 거래하신다면 가동률을 거의 풀타임으로 다 이십사 시간 가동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겠어요. 그만큼 많이 우리가 구매를 하겠습니다. 시간을 두고. 가동률 증대되죠? 지금 보시, 보이시나요? 이 약간씩 금전적 이 다이소 업체 입장에서 삼백 원씩이 약간씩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줄어듭니다. 줄어들면서 툭툭 던지는 거죠. 이 을업체, 납품업체에 이득이 되는 가격 단가와 관계없는 다른 부분에 이득이 되는 제안들을 던지는 겁니다. 현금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유리컵 저희한테 넣어주시면 어, 어음 대신에 현금. 그것도 미리, 미리 드릴게요. 현금을. 어, 굉장히 솔깃하네요. 사장님 입장에서는. 약간씩 옮겨갑니다. 이쪽으로 더 저희 약간 삼백 원에서 단가의 그 이익을 약간 줄여 대, 줄이는 대신 사장님 포장지도 하지 마세요. 저희 천 원대 가격이니까 포장지 신경 쓸 여유가 없고요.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소비자들이 그냥 가, 그 자리에서 갖고 가거나 가방에 넣어가게끔 유리컵을 만들어주세요. 디자인? 디자인은 신경 쓰지 마세요. 새 뭐 날개 끝에 약간 날개 없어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우스갯소리로요. <laughs> 날개 다 그리지 마세요. <laughs> 원가 최대한 저기 줄이도록 해주세요. 신, 다른 거 신경 쓰, 장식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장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저희 업체에서. 보이시나요? 교체. 재료도 약간 떨어지는 재료를 하셔도 됩니다. 천 원으로 사가는 고객들이 얼마나 민감하겠어요. 민감하지 않아요. 이런 거 전부 다 우리가 양보할 테니까 가격 이외에 여러분이 가져가시는 정성적 이익 부분, 물론 금전적 이익까지 연결이 되겠지만 이거 하고 저희는 어, 삼백 원 이익을 보는 오백 원 가격으로 해주시면 어떨까요? 이러면 사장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야, 우리가 금전적으로는 손해보지만 이것도 찾고 이것도 찾고 이거 다 따지면 전체적으로 합산해보면 원가 가격은 오백 원이지만 그 외에 이득을 다 따지면 우리가 이익이다. 우리도 이익이다. 그래서 서로 오백 원, 다이소가 원하는 오백 원 가격대에 서로가 거래를 합치해서 협상이 되는 그런 이제 사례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협상의 이슈가 되는 경제적 이익만을 생각하는데 이거를 약간 다른 방향, 전체적인 입장에서 이 이외에 다른 것들도 한번 고려해봐서 상대로 하여금 이익이 좀 줄어들긴 하지만 이런 이익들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생겨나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보면 상대방 입장에서도 거부할 이유가 없다. 왜? 상대방도 win이고 우리는 당연히 win이고 이렇게 윈윈이 되는 협상으로 갈 수가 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서로가 어, 중요시하는 지금 하나의 이슈 이외에 다른 이슈도 한번 붙여가면서 생각해보면서 여기에 같이 연결시켜서 한번 서로 주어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한번 거래를 조건을 형성하면 서로 윈윈이 되는 상황이 분명히 있다는 그런 상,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결론은 세 포인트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상대방의 다양한 이 숨은 욕구를 자극해서 떡을 키워라. 지금 여기서는 경제적 이익이 더 커지는 상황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이게 전부 다 넓이가 더 넓어지는 거죠. 이게 전부 다 파이입니다. 서로가 어, 균, 배분은 어떻게 됐건 서로가 취하는 전체적인 이익인데 여기는 어때요? 금전적 이익만 따지면 원 면적이 요거밖에 안 되지만 여기는 금전적 면적도 커지면서 다른 비금전적인 요인까지 합치되면 이 원의 면적이 더 파이가 커지는 상황에서 서로가 논아가지면 분명히 윈윈이 되는 그런 거래가 아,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떡이 커지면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어, positive sum game. 서로가 더 전부 다 더 많이 가져가는 합치, 합해보면 떡의 파이의 크기가 더 커지는 상황에서 룰룰랄라 하면서 서로 이익을 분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체적인 시각에서 보는 그런 넓은 시야가 여기서 요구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는 혹시 기억에 사라질지 몰라도 WIN-WIN 협, 협상은 본질은 윈윈이다. 윈윈인데 윈윈은 바로 파이 키우기다. 그래서 WIN-WIN 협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협상은 윈윈이다. 당연히 윈윈으로 가져가는 게 협상의 본질이고 어, 윈윈을 하는 가운데 서로가 가져가는 이익을 합했을 때 전체적인 파이를 키우는 노력부터 시작하는 게 협상의 중요한 본질적인 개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인간 생활에는 너무 이렇게 보면 서로가 주어진 것 자꾸 상대방에는 덜 주고 왠지 전체 파이가 꼭 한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자꾸 사람들은 서로 분배를 하려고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른 이슈도 이렇게 붙여가면 파이 전체를 키울 수 있는 상황도 많거든요. 경제적인 거 말고 비금전적인 상황, 이슈들 붙여가면서. 자, 그게 안 되면 파이를 키우는데 파이 키우기 안 되면 실제 금전적인 파이 이런 것보다도 인식의 파이를 키워라. 인식. 아까 경제적인 거 이외에 만약에 연봉 협상이라면 이런 것까지 다 넣어갖고 하라는 거죠. 공정하고 명예 이런 거 전부 다 포함해서 연봉 협상이나 다음 해에 근로조건 협상을 하라는 것. 전체적인 파이를 더 키우는데 이런 건 다 사실은 객관적인 수치화할 수 없는 거잖아요. 사람의 인식이잖아요. 인식을 어, 키우는 것까지 이 인식상의 파이를 키우는 이런 걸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협상이 끝났을 때도 상대방의 인식의 만족도를 높여야 한다. 아, 오늘 협상 어째 끝냈는데 나는 금전적으로는 약간 뭐 양보를 한 것 같지만 다른 걸 많이 찾았어. 전체적으로 내 주관적인 감정은 오늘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 가장 이상적이고요. 이렇게 생각하도록 상대방 인식을 이렇게 생각하도록 내가 만들어주는 멘트를 날리면 더 좋습니다. 그걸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상대방에게 어, 오늘 협상 끝났는데 오늘 타결된 조건은 어떠신가요? 메일을 그, 바로 보내주는 게 좋다 그래요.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 이게 자신을 위한 게임으로 된 것이라는 주관적인 인식을 북돋아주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합니다. 부가적으로. 그래서 사실 저는 오천만 원이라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오천만 원이라도 구매할 일이 있었는데 어우, 마지막에 통 크게 깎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익 받습니다. 어때요? 이거 이런 식으로 던지는 거 좋을 리가 없어요. 이렇게 던지면 어때요? 상대방은 기분 나쁘죠? 아, 내, 내 나름대로는 손해본 거 없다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보면 저 친구 처음부터 저렇게 의도적으로 하고 나왔었구나. 아, 기분 되게 안 좋네. 어차피 다음 기회에서 만날 수 있는 상황에서 분명히 이 사람은 이걸 상기하고 나올 겁니다. 협상 테이블에. 이게 좋을 리가 없는 거죠. 쓸데없는 일을 해갖고 굉장히 망치는. 이거 반대로 해야 되겠죠? 아, 오늘 제가 좀 손해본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이 정말 양보를 해주셨는데 어우, 더 많이 차지하신 것 같기도 하네요. 응? 좀 더 상대방이 더 얻었다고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 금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금, 금전에 대한 인식이 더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인식. 가능한 상대방이 얻은 것들을 부각시켜주면서 얘기를 해줘라. 협상 오늘 결과에 대해서 인사를 드리면서 어우, 상대방이 얻은 것들 참 잘, 선택 잘하셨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부추겨주라는 겁니다. 뭐 이게 돈 드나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예. 자, 협상의 공을 상대방에게 넘겨라는 얘기입니다. 고마움을, 사실 이 협상 오늘 타결될까 좀 걱정했었는데 상무님이 정말 세심하게 챙겨주셔갖고 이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상대방은 어때요? 상무님은 야, 이게 금전적인 거래를 떠나서 사람이 됐다. 신뢰가 가네. 어? 다른 다음번에도 이 사람하고 하는 게 낯선 사람하고 하는 것보다 훨씬 낫겠어. 거래 조건을 떠나서. 이렇게 마음가짐 자체를 업시켜 주잖아요. 신뢰감도 주고. 자, 이런 것들이 협상 만족도를 향상시켜 주는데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어, WIN-WIN 협상을 말씀을 드렸죠. 자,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협상 결과물, 거래 조건에 타결된 금액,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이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뒷맛을 씁쓸하지 않게 아주 좋게끔 만들어주는 어떤 본인의 노력, 인식을 높여주는 노력도 협상 끝난 후에도 대화의 창구에서 이렇게 부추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WIN-WIN 관계를 지향하는 협상에서는 금전적인 당면 이슈 이외에도 다른 조건들을 이렇게 붙여가면서 전체적인 파이를 높여주는 그런 윈윈을 좀 모색해라. 이런 말씀을 오늘 굉장히 중요하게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인식의 파이를 높여라. 여기까지 제 정리를 좀 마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